최근에 전세집을 알아보다가 근생빌라라는 말을 처음 들었어요.
근생빌라는 근린생활시설의 상가 부분을 주거용으로 개조한 건물을 말해요.
근린생활시설이랑 주거용 건물은 어떻게 다른가요?
근린생활시설은 상가, 사무실, 병원, 학교, 공장 등 주거용 이외의 용도로 사용하는 건물을 말해요. 주거용 건물은 사람이 거주할 수 있도록 설계되고 건축된 건물을 말해요.
근생빌라가 불법인가요?
네, 불법입니다. 근린생활시설을 주거용으로 개조하려면 건축법상 용도 변경 허가를 받아야 하는데 대부분의 근생빌라가 허가를 받지 않고 불법으로 개조된 건물입니다.
근생빌라가 불법인 건 알겠는데 왜 불법인 채로 영업을 하는 건가요?
개발 이익을 높이기 위한 목적이 크다고 볼 수 있어요. 근린생활시설로 허가받으면 주차장 면적은 줄이면서 높은 층수로 건물을 지을 수 있기 때문에 비용 측면에서 유리해요. 게다가 겉보기엔 일반 주택과 비슷해 근생빌라가 불법 건축물이라는 사실을 모른 채 계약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때문에 불법 개조를 해도 적발될 확률이 낮아요.
근생빌라에 거주하는 임차인은 어떤 피해를 볼 수 있나요?
근생빌라는 불법 건축물이기 때문에 전세 사기 피해자 지원 및 주거 안정에 관한 특별법의 보호를 받지 못해요. 따라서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하거나 집주인이 계약을 해지하면 강제 퇴거를 당할 수 있어요.
그럼 근생빌라를 피하는 방법은 없나요?
근생빌라를 피하려면 건축물 대장 등본을 확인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건축물 대장 등본에 용도란에 근린생활시설이라고 기재되어 있으면 근생빌라일 가능성이 높아요.
근생빌라 피해를 줄이기 위한 정부의 대책은 없나요?
정부는 근생빌라의 불법 개조를 막기 위해 단속을 강화하고 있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은 될 수 없어요. 근생빌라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는 선의의 근생빌라 피해자에 대한 충분한 구제책을 마련하는 것이 필요해요.
근생빌라에 대해 알게 되어서 도움이 됐어요. 앞으로 전세집을 알아볼 때는 꼭 건축물 대장 등본을 확인해야겠어요.
네, 근생빌라의 위험성을 인지하고 피해를 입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